여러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틈나는 대로 시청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미리 만든 영상 중에서도 시청에 불편한 것은 재편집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도 거기에 해당됩니다. 쌍떡잎 식물 중에는 이 국화과 식물이 가장 많습니다. 참고로 채소 오과 중에서 백합과만 외떡잎 식물이고 나머지는 쌍떡잎 식물인데 그 중에서도 국화과 채소가 가장 많습니다. 씨를 뿌려 가꾼 화초 중에서도 아마 국화꽃이 가장 많으리라 짐작됩니다. 우리가 채소로 즐겨 먹는 상추와 쑥갓, 우엉을 비롯하여 참취나물, 곰취나물, 부지갱이나물 같은 많은 산나물도 국화과 나물이 많으며 심지어 어릴 때 꽃밭에 자주 심어본 국화를 비롯하여 해바라기, 금잔화, 과꽃, 심지어 들판에는 들국화, 민들레도 두상화서를 가진 국화과 식물들입니다. 사실 과별 특성을 알기보다 외떡잎 식물과 쌍떡잎 식물의 특성을 먼저 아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 자칫 농업 공부라기보다 생물 공부처럼 느껴져 영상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쌍떡잎 식물은 어린 모종이 부러지면 대부분 못 쓰지만 외떡잎 식물은 부러져도 다시 싹이 올라옵니다. 바로 생장점 위치 때문입니다. 이건 알아두면 모종 키우기나 이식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국화과 식물의 특징은 꽃대가 올라오고 각 꽃대마다 한 송이의 꽃이 피며 그 한 송이 꽃 속에는 수많은 꽃이 들어있습니다. 다른 말로 두상화서라고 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한 송이 꽃이 피어있는 것처럼 보이나 자세히 보면 수많은 꽃이 모여 한 송이로 보입니다. 이 설명과 닮은 꽃으로는 백합과의 파꽃이나 명이꽃도 두상화서이기는 하나 과는 당연히 다릅니다. 이 꽃도 쑥갓이나 상추, 금자나 해바라기 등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단일성에서 가을에 꽃을 피웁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여 주로 봄에 씨앗을 뿌리고 여름을 납니다. 막상 여름에 씨앗을 파종하면 잘 나지 않아 상추만 해도 여름 상추를 따로 구해서 뿌려야 발아가 잘 됩니다. 국화과의 작물은 온도 적응 폭이 넓어 더위에도 견디고 추위에도 강해 노지에서 별도의 보온재 없이 무난히 월동을 하므로 재배가 쉬운 작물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병충해가 다른 채소보다 훨 적은 것이 매력이 있습니다. 어쩌다 진딧물 정도가 조금 끼는 경우는 있지만 상추, 쑥갓, 우엉을 비롯하여 취나물과 같은 산나물, 그렇게 해충이나 병이 없는 것은 모두 기억하실 것입니다.
해충을 잡는 제충국도 바로 이 과의 식물이어서 그런지 다른 과의 작물보다 해충이 적습니다. 제충국 성분은 지금도 살충제의 한 영역을 차지할 만큼 해충 구제에는 탁월합니다. 제충국이 혹시 농약을 만드는 재료라고 하니 이 국화과 채소에도 작게나마 있지 않을까 염려스럽지만 정작 농약의 원료로 쓰이는 이 성분은 곤충에게는 해가 있고 포유류에게는 큰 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추를 비롯하여 취나물 등 이과 작물은 쓴맛을 살짝 내고 향기가 있는 채소로 쌈을 먹거나 비빔밥을 먹는데 먹고 나면 그 특유의 향 때문에 입안이 상쾌한 것은 누구나 느끼는 점일 것입니다. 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염증을 억제하고 알레르기를 완화하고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노화 방지에도 일조하는 식물입니다. 국화과 작물의 재배상 한 특징은 화분이나 비닐봉지, 심지어는 못 쓰는 양동이나 스티로폼 상자 등을 이용하여 화분 재배를 할 수 있는 작물이어서 비록 텃밭이 없어도 얼마든지 가꿀 수 있는 작물이기도 합니다. 저도 상추와 쑥갓은 봉지에 재배하고 우엉은 포대 재배하고 국화과 작물의 특성을 최대한 이용하고 있습니다. 빈 터만 있다면 스티로폼 상자를 이용하여 쑥부쟁이, 곰취, 참치나물 같은 산나물도 기르면 향기로운 맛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국화과 작물은 단추만한 곳에 셀 수도 없는 작은 꽃이 피는 두상화서 식물이기에 씨앗이 아주 작고 바람에 날릴 정도로 가볍습니다. 상추, 쑥갓, 우엉을 비롯하여 참치, 곰치, 쑥부쟁이 같은 국화과 산나물은 호광성 씨앗으로 깊이 파종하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냥 뿌려도 두어도 되고 정 못 믿어오면 가는 흙을 살짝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 덮으면 됩니다. 또 국화과 씨앗은 대부분 보관 수명이 짧은 단명종자가 많습니다. 원래 뿌리고 남은 것은 다음에 뿌리면 발화율이 뚝 떨어집니다. 물론 보관하기 나름이고 품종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만 남은 것은 상온보다는 냉장고나 냉동고 밑바닥에 두었다가 뿌리면 발화율이 더 높습니다. 그것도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여 혹 제습제가 있다면 그것도 넣어 밀봉하여 보관하는 것이 수명을 연장하는 방법입니다. 이 산나물인 참치나 곰치 등은 야생의 성질이 남아있어 휴면 처리와 발화 억제 물질을 제거하고 파종해야 어린 싹을 볼 수 있지만 자칫 당연히 싹을 틔우지 않고 기다리다가 주인이 포기할 때쯤 살며시 올라올 것입니다. 이러한 산나물들은 대대로 내려오면서 야생의 혹독한 환경을 견디도록 발달하였습니다. 겨울이 지나간 것을 확인하고 또 다음에 말라 죽을 환경이 아닌 것을 확인하기 위해 발화 억제 물질을 제거한 몇 알씩 싹을 틔우도록 유전되었습니다. 그러니 냉장고에 넣던 실제 겨울을 맛보이든 겨울을 맛보여 휴면을 타파하고 땅에 파묻든 물에 담그든 발화 억제 물질을 제거해 심어야 일제히 싹을 틔웁니다.
많은 곳에서 며칠간 어떻게 하고 그 다음은 어떻게 하라 복잡하게 자신의 파종 방식을 친절하게 안내하고 있지만 언제 어떻게 하든 이 두 가지만 해결하면 싹이 틉니다. 상추, 쑥갓, 우엉 등 국화과 채소 작물은 대체로 산성 땅을 싫어하고 육 점 영에서 칠 점 오의 높은 피에이치를 요구하므로 꼭 석회를 뿌리고 난 다음 심는 것이 좋습니다. 밑비료를 주는 것은 다른 작물과 크게 다르지 않으나 웃거름은 잎이나 줄기를 먹는 상추나 쑥갓은 질소 중심으로 시비하되 우엉 중에 뿌리를 먹는 우엉은 싹이 무성하면 다음은 가리 중심으로 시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 뿌리가 일 미터나 깊이 내려가므로 잘 뻗을 수 있는 모래땅이 좋으며 텃밭농에서는 포대 재배가 수확의 어려움을 덜 수 있습니다. 쑥갓은 그렇게 해본 경험이 없습니다만 상추는 겨울을 들기 전에 하우스나 실내 베란다 등을 이용하여 스티로폼 상자에 사전 뿌려두면 싹을 틔운 후에 날씨 관계로 막 자라지는 않지만 얼어 죽지 않고 겨울을 나다가 점차 날씨가 따뜻하면 막 자라 남보다 일찍 풍성한 쌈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마 쑥갓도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같은 과이니 같은 방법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모두 국화과 작물로 추위에 강한 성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국화과 작물은 앞에서도 언급하였지만 다른 작물에 비해 병충해가 적습니다. 그러나 하나도 없는 것은 당연 아니겠죠. 지나치게 습하게 키우면 무름병, 노균병, 잿빛 곰팡이병을 비롯하여 병해가 발생하지만 텃밭 농사에서는 자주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설록 발생하였다면 약제 살포보다는 병증을 보이는 것을 일찍 제거하는 것이 어쩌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해충으로도 여러 종류 진딧물이 자주 발생하고 간혹 총채벌레나 나방류도 붙지만 쌈 채소로 먹는 관계로 이, 삼 일마다 잎을 뜨는데 그 사이 농약을 칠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친환경 방제가 대안인데 해충의 친환경 방제를 검색해보면 온갖 방법이 등장합니다. 보시고 그 방제 원리가 일리가 있는 방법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원리가 과학적이지 않으면 시행착오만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친환경 방제란 말 속에는 화학적으로 제조한 것을 쓰지 않는다는 말이지 사람에게 안전한 것을 쓴다는 말은 아니라는 걸 염두에 두고 사용해야 합니다.